부정선거론을 유포하며 내란 세력을 노골적으로 옹호한 한국계 미국인 모스탄에 대해 법무부의 영구 입국 금지를 촉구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한 언론 매체는 모스탄이 재입국할 것이라는 소문이 있다고 언급했고, 엊그제 다른 언론에서는 경찰이 지난달 모스탄을 피의자로 입건하여 법무부에 입국 시 통보 요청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비록 아직 모스탄의 입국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언제든 재입국을 시도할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이대로 두면 그가 다시 한국 땅을 밟을 때마다 지난번 인천공항에서와 같은 무법 상태가 초래되고 경찰 등 수사기관은 이에 대응하느라 막대한 인력과 예산이 낭비되게 됩니다. 출입국관리법 11조는 대한민국이나 공공의 이익, 사회 질서, 선량한 풍속을 해치는 행동을 할 염려가 있다고 인정할 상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법무부 장관은 입국을 금지할 수 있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모스탄은 이 요건에 명백히 해당됩니다. 모스탄과 같이 반헌법적 언행을 반복하며 사회 질서를 해치는 몰지각한 외국인에 대해 한 톨의 공권력도 낭비할 이유가 없습니다. 가수 스티브 유, 한국명 유성준도 병역법 위반으로 입국 금지되었는데 내란을 옹호하고 선동하는 이는 당연히 입국 금지되어야 합니다. 법무부는 수사기관의 요청이 오기 전이라도 더 늦기 전에 직권으로 모스탄의 영구 입국 금지 조치를 하기 바랍니다. 이것이야말로 대한민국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 법치주의를 농락하는 몰지각한 외국인에 대한 필요 최소한의 조치이며 공권력의 불필요한 낭비를 막는 일입니다. 행여 법무부의 입국 금지 조치 전에 모스탄이 입국하는 경우에는 입국 즉시 대한민국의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한 법 집행을 한치의 빈틈도 없이 엄정하게 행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을 경시하는 외국인들에게 경종을 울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